안녕하세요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저희 똑똑한 조력자 에이아이와 함께 특별한 곡을 준비하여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. 이 곡의 제목은 아리랑이에요. 제목은 화면 오른쪽 상단에 미리 띄워둘 테니 잘 봐주세요. 이 곡 속에는 특별한 비밀이 숨겨 있어요. 여러분이 이 비밀을 발견한다면 곡이 더 특별하게 느껴지실 거예요. 힌트를 드리자면 이 곡은 전통 민요 아리랑과 관련이 있습니다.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지 먼저 곡을 들어보시면서 생각해보세요.
아침이 오면 네 생각이 다시 날 흔들어. 리듬 속 가녀린 울림에 내 맘은 또다시 무너져. 낭만 소설의 주인공이 우리가 아니길 바랬어. 아, 너는 멀어져 다시 돌아오지 않아. 이별의 순간이 다가올 줄은 몰랐어. 낭비된 시간은 훈장처럼 내 가슴에 매달려.
아프지만 나는 멈출 수 없어. 계속 달려. 리얼한 네 모습이 아직도 내 눈에 박혀. 낭만한 네 목소리가 귓가에 계속 울려. 오,
아, 너는 멀어져 다시 돌아오지 않아. 이유도 모른 채 난 그저 널 기다렸어. 낭비된 시간은 훈장처럼 내 가슴에 남았어.
아물지 않은 상처가 내 가슴 깊이 박혀. 리셋되지 않는 기억은 자꾸 나를 괴롭혀. 낭비한 감정들도 이제서야 희미해져. oh.
어떻게 곡의 일부를 들어보셨는데 곡 속에 숨어있던 비밀을 찾으셨나요? 이 곡은 사실 전통 민요 아리랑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곡입니다. 또 한 가지 비밀은 이 곡의 가사가 아리랑이라는 단어의 세 음절을 각각 시작하는 단어로 사용해 삼행시 형식으로 만들어졌다는 점이에요. 아, 리, 랑으로 시작하는 가사들이 숨어있는 거죠. 사실 리와 랑으로 시작하는 단어를 찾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외래어를 사용하거나 두음 법칙 적용도 허용하도록 타협을 보기도 했죠. 이제 이 비밀을 아셨으니 가사를 보면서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 더 재미있을 겁니다. 이번에는 가사 자막을 함께 보시면서 곡 전체를 들어보세요.
아침이 오면 네 생각이 다시 날 흔들어. 리듬 속 가녀린 울림에 내 맘은 또다시 무너져. 낭만 소설의 주인공이 우리가 아니길 바랬어. 아, 너는 멀어져 다시 돌아오지 않아. 이별의 순간이 다가올 줄은 몰랐어. 낭비된 시간은 훈장처럼 내 가슴에 매달려.
아프지만 나는 멈출 수 없어. 계속 달려. 리얼한 네 모습이 아직도 내 눈에 박혀. 낭만한 네 목소리가 귓가에 계속 울려. 오,
아, 너는 멀어져 다시 돌아오지 않아. 이유도 모른 채 난 그저 널 기다렸어. 남기던 시간은 장처럼 내 가슴에 남았어.
아물지 않는 상처가 내 가슴 깊이 박혀 리셋되지 않는 기억은 자꾸 나를 괴롭혀. 낭비한 감정들도 이제서야 희미해져 oh.
아, 이제는 놓아야겠지. 널 더 붙잡을 수 없어. Rewind 되는 추억들이 자꾸만 날 붙잡아 붙잡아. 낭만은 사라지고 우리의 사랑도 흐려져. 아프지만 난 널 떠나야만 해. 이젠 더는 돌이킬 수 없는 이 현실 앞에서 낭만 소설의 마지막 장을 덮고 추억 속으로 묻혔어.
아프지만 난 멈출 수 없어. 계속 달려. 리얼한 네 모습이 아직도 내 눈에 박혀. 낭만한 네 목소리가 귓가에 계속 울려 울려. 아프지만 나는 멈출 수 없어. 계속 달려. 리얼한 네 모습이 아직도 내 눈에 박혀. 낭만한 네 목소리가 귓가에 계속 울려 울려.
아프지만 나는 상처가 내 가슴 깊이 박혀. 리셋되지 않는 기억은 자꾸 나를 괴롭혀. 낭비한 감정들도 이제서야 희미해져. 알았어. 아, 이제는 놓아야겠지. 널 더 붙잡을 수 없어. Rewind 되는 추억들이 자꾸만 날 붙잡아 날 붙잡아. 낭만은 사라지고 우리의 사랑도 흐려져 흐려져. 아, 이제는 놓아야겠지. 널 더 붙잡을 수 없어 수 없어. Rewind 되는 추억들이 자꾸만 날 붙잡아 잡아 잡아. 낭만은 사라지고 우리의 사랑도 흐려져.
곡을 다시 들으니 어떤가요? 가사를 보면서 들으니 처음에 느끼지 못했던 감정들이 더 강하게 전달되지 않았나요? 또 가사 속 비밀을 알고 들으니 흥미롭고 재미있지 않으셨나요? 이 곡은 전통 민요 아리랑과 공통점이 많습니다. 이별과 상실, 그리고 그로 인한 그리움 같은 감정들이 담겨있죠. 이 곡은 그런 감정들을 힙합 알앤비 장르를 통해 현대적인 언어와 표현으로 풀어냈습니다. 전통 아리랑은 단순한 표현을 통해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이별의 슬픔을 다뤘지만 저희가 만든 곡은 좀 더 개인적인 경험과 현대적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려고 했습니다. 특히 기억을 리셋하고 싶어도 안 되는 고통이나 낭만이 사라지는 현실 같은 부분이 힙합 알앤비의 감성적인 리듬과 함께 그런 점을 잘 드러낼 수 있도록 해보았습니다. 오늘 함께 들어본 곡, 그리고 그 속에 숨겨진 비밀을 잘 즐기셨나요? 이 곡을 통해 전통 민요와 현대음악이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지 느끼셨다면 좋겠습니다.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새로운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